인터넷에 있는 한 소년이 상담했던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 고등학교 1학년이 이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불쑥 자기 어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잘하는 것이 하나씩 있는데 나만 하나도 없어요. 나는 너무 평범해요. 하며 한숨을 쉬는 것이었습니다. 가만히 보면 저 애는 음악을 잘하고 또 저 애는 운동을 잘하고 저 애는 공부를 잘하고 이렇게 다 잘하는 것이 하나씩 있는데 나는 왜 하나도 없지? 이렇게 맥이 빠지면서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어머니가 왜 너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정말 좋은 점이 하나 있잖니? 내 성격이 정말 좋지 않니? 이렇게 말했더니 그 애가 대뜸 하는 말이 그건 잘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을 했던 내용입니다. 이 다른 친구가 위대해 보였던 한 친구의 상담 이야기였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명문대에 입학을 해도 옆에 같이 있는 학생들과 비교해서 열등감에 우리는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누구보다 잘하는 것이 있어도 내가 못하는 것 때문에 열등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삼으면 열등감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의 기준으로 살아간다면 언제나 열등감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일 것입니다. 열등감에 빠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한 존재로 삼으셨는지 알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때 자기 자신에게 가장 자부심을 느끼며 또한 위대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목적을 그리고 그 목적대로 살 때 가장 위대한 인생 그리고 가장 행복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첫째가 오늘 보신 본문에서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우리가 온몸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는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말은 십계명에서 구체적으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하나님과 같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나 성적, 직업, 아니면 연봉이나 대학, 능력, 외모 이런 등 여러 가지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즘 인터넷 뉴스를 들어보면 항상 교통사고가 너무나 많이 나서 가슴 아픈 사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 한 사건이 제 기억 속에 너무나 남아있어서 너무나 가슴 아팠는데요. 한 부부가 아이 둘이를 데리고 36개월 된 아이와 10개월 된 아이를 데리고 어디 가는 길에 잠시 주차한 사이에 반대편 차선에서 1톤 트럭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그 차를 받게 되고 결국 그 두 부부는 죽게 되고 아이 둘만 겨우 살아서 뇌출혈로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큰 애가 36개월 된 애기가 겨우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서 제일 처음 찾았던 게 엄마였습니다. 엄마 아빠를 찾았지만 그 사건을 보면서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 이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부모님이지 않겠습니까? 그 무엇과도 이 아이에게서는 부모님과 부모님을 바꿀 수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뿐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그 누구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가장 소중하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처럼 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 당신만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리고 섬기라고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 세상을 섬기거나 숭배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고 온 마음을 온 몸을 다해 사랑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의 삶은 더욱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의 허탄한 것을 쫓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녀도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많은 것들을 내 인생에 소유하고 가득 가지고 있더라도 나의 인생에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반면 우리 상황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리 비참한 상황 같고 너무나 가난해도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함께 하신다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위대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블랙홀과 같아서 그 어떤 것들로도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행복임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위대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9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은 우리를 만드신 목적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웃 사랑의 기본은 곧 자기 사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사랑하는 것만큼 이웃도 섬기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싫어한다면 남을 싫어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우리가 많이 뉴스에 봤던 지하철 방화 사건이나 아니면 묻지마 살인 사건이나 이러한 것들이 다 자기를 미워하는 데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바로 자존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과 자만은 다른 것입니다. 자만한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웃을 사랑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위한 이용의 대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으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할 힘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눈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자신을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존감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외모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무엇보다 우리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족, 학교의 친구, 그리고 직장의 동료 등 나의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하나님 앞에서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 1서 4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성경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내 주위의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시고 자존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자존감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28장 19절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부르도록 하시겠습니다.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두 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세례를 베풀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아멘. 하나님의 관심은 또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는 것에 있습니다. 이 거룩한 사역을 위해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 가야 하고 세례를 베풀어야 하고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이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일들을 위해 달려가는 일꾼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권세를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꾼들과 영원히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위대한 인생으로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 누구보다 귀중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명령을 준행하기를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존귀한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삶이 가장 위대해질 때는 언제이겠습니까? 그 순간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실 때야말로 우리의 인생이 가장 위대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의 삶을 가장 위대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가장 위대한 삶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가치를 물질로 생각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좋은 직장, 그 사람이 돈이 얼마나 많은가에 따라 그 사람을 대하는 시각이나 그리고 시선이나 그리고 가치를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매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어떠한 것도 우리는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더라도 그 사람이 위대하고 존귀한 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존귀한 것처럼 사람들에게 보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이 가장 존귀하고 위대한 삶이 될 때는 바로 하나님을 알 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들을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위대한 인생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세상에서 큰 역할을 감당한 리더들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요셉, 모세, 여호수아, 다윗 등 이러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나 실력, 재능과 재물과 환경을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에는 아무 관심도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바로 이곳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학생부 여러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도 자연스럽게 하나님 때문에 위대한 인생이 되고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있었던 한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이 얘기는 제가 교회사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한테 들었던 이야기인데 너무나 가슴 깊이 와닿아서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이 한 그리스도인 소녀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감옥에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군인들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해라. 안 그러면 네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시인해라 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는 사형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어떠한 말에도 넘어가지 않고 자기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끝까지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이 아닌 아버지께서 찾아옵니다. 감옥에 있는 자기 딸을 위해서 찾아와서 아버지가 딸을 설득합니다. 네가 한 번만 부인해라. 네가 그 다음에 모르게 또 그리스도를 믿으면 되지 않느냐. 지금 안 믿는다고 부인하며 네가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설득하자 이 소녀가 꽃병을 보고 말합니다. 아버지, 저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아버지가 당연히 꽃병이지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 이 소녀가 하는 말이 저 꽃병이 다른 이름으로 불려질 수 없듯이 나 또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들로 나는 불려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리스도인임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고백처럼 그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녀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 어떠한 것들로 불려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자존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세상의 가치에 눈 멀지 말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 학생부 여러분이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이 땅에서 그 누구보다 위대한 가치 있는 삶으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